전달해 드리도록 할게요. 네, 질문 있으신 기자님, 예, 저기 계시네요. 예, 마이크 바로 저희 스텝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아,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톱스타뉴스 임나라 기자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무래도 업텐션은 활동하시다가 이제 첫 번째로 솔로 활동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룹 활동할 때하고 이번 솔로 활동할 때 좀 차별점이나 아니면은 음, 강조하신 부분, 좀 신경 많이 쓰신 부분 있는지 궁금합니다.
사실 그룹으로 했을 때는 어, 저 혼자가 아닌 모두가 함께하는 거라서 뭐 이렇게 누가 노래를 부르고 약하게 했다가 강하게 했다가 이런 강약도 있고 서로에 대한 매력도 다 달라서 그 곡 자체가 되게 다채로워 보여요. 근데 솔로를 할 때 그 다채로움을 살리기에는 되게 어렵다고 많이 느꼈었어요. 이번 앨범 작업을 하면서. 그래서 그 부분을 되게 많이 신경 쓴 것 같아요. 아무리 혼자 불러도 어, 아, 혼자 불렀지만 이렇게 가지고 놀 수 있구나. 다채롭게 노래를 부를 수 있고 랩을 할 수 있구나라는 걸 확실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방금 또 무대를 봤잖아요. 또 혼자서도 무대를 꽉 채우는 모습이 예, 굉장히 대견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예, 굉장히 뿌듯했습니다. 브이단의 한 사람으로서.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우리 기자님의 소중한 질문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기자님 손 들어주시면 저희가 바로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기자님들 질문 준비되시는 동안 네, 제가 예, 몇 개 좀 여쭤볼게요.
네네.
예, 어, 혹시 일 위 공약 같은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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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위 공약 같은 거 마음에 혹시 품어놓으신 공약 같은 거 있으신가요?
일 위요? 어, 사실 정말 생각을 안 해놨는데, 어, 일 위요?
예, 지금 그럼 얘기해 주시면 좋습니다. 예, 일 위 공약. 예.
아니, 그냥 제 목표는 있었거든요. 이게 네, 일 위까지는 아니어도 뭔가 대중분들이 아, I like that, 아, 진혁이 노래 I like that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목표가 있었군요.
이게 확실한 타이틀, 어, 나 그 노래 알아. 어, 나 그 노래 좋아. 아니면은 어, 진혁이 하면 I like that 혹은 빌런 혹은 돌아보지 마 라는 이런 곡 자체가 저한테 심어지는 그 곡이 확실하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색깔이. 어, 근데 일 위를 얘기하니까 어, 사실 지, 진짜 거짓말 하나 안 섞고 한 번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생각해 본 적이 없으세요?
네, 그냥 아, 내가 대중분들한테 많이 사랑받고 싶다, 이 앨범으로 많이 사랑받고 싶다만 생각을 했지 일 위?
예?
일 위 하면 뭐, 뭐 할까요? 어, 어, 일 위 하면
벌써, 벌, 벌써 생각만 해도 지금 행복하신 것 같은데요.
어우, 갑자기 또 떨리는데요.
네.
<laughs> 어, 예, 일 위 했다고 생각하면 아, 또 떡을 돌렸으면 그게 더 쉬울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예. 떡 돌리는 거 아닙니까? 예. <laughs>
떡을 다 기자님들도 다 이렇게 돌리러 제가 직접 가는.
직접, 예.
예, 예. 아, 근데 일 위 공약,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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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무대에서
무대에서 뭐 어떤 코스튬을 입고 뭐 무대를 보여드리겠다 뭐 이런 것도 있지 않겠어요?
어, 무대에서 올라프 잠옷을 입고 예, <laughs> 다시 한번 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I like this, I like that 버전. 예, 아, I like that 올라프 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또 진혁 씨가 겨울왕국 굉장한 덕후기 때문에 예, 무대 위에서 올라프 잠옷을 입고
네. 올라프가 아니면 팬분들이 원하는 그 닉을, 닉을 해, 해서 예, 그런, 그런 공약 한번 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엘사는 어떻습니까? 예. 아유, 예, 죄송합니다.
엘사요? 하, 엘사요?
예.
아, 가능합니다.
아유, 뭐 일 위만 한다면야.
예. 가, 예, 만약에 진짜 일 위 그, 그, 그걸, 그게 진짜 된다면, 예, 전 당연히 그냥 그, 만약 일 위 된 그 다, 그 다음 주에 엘사 옷을 입고, 예, 무대를 하겠습니다.
예. 예.
네네.
좋습니다. 예. 어, 계속해서 우리 예.
조금 겁나네요.
생각만으로도 들뜬 우리 진혁 씨였고요. 예. 계속해서 우리 기자님, 예, 질문 준비되셨고요.
네.
저희 마이크 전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뉴스원의 황미연 기자고요.
안녕하세요.
어, 프로듀스 출연 이후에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 프로그램 이후에 어떤 점이 가장 많이 달라졌는지 변화된 마음가짐 같은 게 뭔지 궁금하고요. 그다음에 최근에 업텐션 활동에서 빠졌었는데 아쉬운 마음이 없었는지 함께 활동할 계획이 이미 나와 있는지 멤버들이 어떤 응원해줬는지 궁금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먼저 프로듀스 이후에 달라진 점 혹시 있으신가요, 진혁 씨?
어, 달라진 건 그냥 진짜 제 인생 송두리째 다 바뀐 것 같습니다. 뭔가 정말 제가 원하던, 어, 앨범도 이렇게 작업할 수 있고, 제가 예능을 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저는 정말 생각지도 못했었거든요, 그때 당시에는. 그래서 정말 숨가쁘게 달려오고, 그리고 그 시간이 정말 값지다는 걸 아직까지 느끼고 있어요. 그때가 없었더라면, 어, 지금의 이진혁도 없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고, 그 시간이 되게 고맙게 느껴질 정도로 네, 전 행복합니다. 그리고, 어, 변화된 마음가짐은 일단은 저는 무대에 대한 마음가짐은 절대 안 바꾸려고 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어, 혼자인 것도 있지만 그때 그룹으로 했었던 그 마음가짐, 늘 열심히 해야겠다, 늘 쉬는 구, 구간 없이 그냥 계속 춤을 추고 노래하고 하, 하는 걸 해야겠다 하는 거는 지금 솔로가 되어서도 그건 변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대신 더 겸손해야 된다고, 더 겸손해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업텐션 활동에 대해서도 그때 프듀가 끝나고 나서 이미 업텐션 그 팔 인 체제가 이미 돼 있었어요. 돼 있어가지고 제가 합류하기엔 너무 늦은 상태였고, 그리고 어, 지금 멤버들이랑도 예, 잘 지내고 있고 같이 열심히 다른, 다른 곳에 있어도 지금 열심히 같이 하고 있으니까 어, 업텐션도 그리고 우석이도 저도 많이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업텐션 컴백 무대 응원을 또 가셨더라고요, 진혁 씨가.
네네, 맞습니다.
예, 예.
네. 그때도 그냥 사실 뭐 제가 직접 간 거예요. 진짜 진짜로 제가 간 거라서 어, 멤버들이 다 진짜 당황한 거였어요. 제가 그 촬영하는 것도 당황해 했고 어, 많이 놀란 상태였어서 진짜 리얼이었습니다, 그때는. <laughs> 그만큼 아직까지도 애정이 있고, 예, 그리고 다 떨어져 있어도 마음은 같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네.
진혁 씨의 오늘 이 순간도 아마 멤버들이 다들 굉장히 응원을 하고 있을 겁니다.
네, 맞습니다.
네, 계속해서 우리 기자님들 질문 감사합니다. 마이크 전달해 드릴게요. 저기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이데일리 윤기백 기자인데요.
네, 안녕하세요.
어, 예, 데뷔 축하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아, <laughs> 네, 네. 오디션 출연 이후 완전 다른 삶을 살고 계시잖아요.
네.
그래서 어떤 순간에 가장 인기를 실감하는지 답변 좀 부탁드리고요. 두 번째는 대중이 이진혁 씨를 많이 사랑해주는 이유, 이제 본인이 생각했을 때 인기 비결이 무엇이라 생각하는지 답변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인기를 실감하는 순간은 어, 어, 너무 많이 생겼어요.
네.
진짜로 원래는 지하철도 그냥 타고 어, 매니, 매니저 형이 데려다 준다고 해도 그냥 제가 걸어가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냥 신경도 안 쓰고 그랬는데 제가 제일 많이 받는 순간은 그냥 진짜 걸어가는데도 알아보시고 지하철 타는 곳에서도 뭔가 목격자리 찍히고 그런 게 정말 신기했어요. 저는 어, 되게 내가 이, 이런 게 찍히는구나, 신기하다, 이, 이런 거. 네, 막 그리고 제일 많이 느낀 순간은 예능을 하거나 엠씨를 보거나 화보를 찍거나 그냥 그 매 순간이 어, 실감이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진짜로 제가 꿈꿔왔던 삶이고 그리고 제가 티비로만 보던 형님 누님들과 같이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될 줄도 몰랐고 어, 그냥 그 자체가 뭔가 아, 내가 진짜 이렇게까지 인기가 <laughs> 생겼구나, 신기하다, 이렇게 실감이 되는 순간인 것 같습니다. 그 매 촬영할 때마다. 그리고 대중에게 사랑받는 비결은 인기 비결?
와. 인기 비결. 예. 저 또한 궁금하네요. 예.
어, 열심, 어, 열심히 하는 모습?
<laughs>
<laughs> 열심히 하는 모습과 그냥 제 진실된 마음이 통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제가 열심히 하고 무대를 사랑하는 그 모습을 사랑해 주셔서 어, 대중분들도 그 모습에 어, 혹 하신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뭐 우리 진혁 씨 하면 새로운 열정의 아이콘 아니겠습니까?
네.
예, 희망의 아이콘이기도 하고요. 예, 우리 브이당 팬 여러분들께 정말 좋은 영향을 많이 주고 있는 우리 진혁 씨입니다.
네.
예, 계속해서 우리 기자님의 소중한 질문, 예, 감사합니다. 마이크 전달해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포츠조선의 김영록 기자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이진혁 씨가 뭐 여러 가지 물론 매력이 있겠지만 본, 아까 뭐 이야기하고 좀 이어지는 부분일 것 같은데 이진혁 씨 본인이 생각하는 뭐 자신의 강점이라거나 뭐 예를 들면 뭐 오늘 입은 의상을 어떤 면을 강조하기 위해서 입었다거나 아니면 뭐 춤이나 뭐 노래를 부름에 있어서 보컬적으로 이런 부분에 집중했다거나 뭐 춤에서 긴 다리를 좀 더 돋보이게 하고 싶었다거나 뭐 이런 식의 설명이 혹시 가능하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좀 더 디테일하게 본인의 강점을 예, 하나하나 좀, 예.
사실 예전 같았으면은 제 강점은 노력이라고 했을 텐데 제가 어 여러 가지 합숙을 하고 거치면서 많이 느꼈어요. 저, 저만큼 열정을 가진 친구들이 많구나라는 것도 느꼈고 저처럼 무대를 갈망하는 친구들도 많구나라는 걸 되게 많이 느꼈었어요. 그래서 노력이란 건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강점을 노력이라고 말하는 건 말이 안 되고 어 저는 그냥 이 무대를 사랑하는 열정? 그냥 저, 저 자체가 저를 실망하지 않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좀 다른 노력이죠. 어떻게 보면 바꿔서 얘기하면 열정인 거죠. 네, 열정이고 그리고 어, 의상 포인트 같은 건 어, 제가 마이크
네. 뭐 스타일리스트님이 너무 신날 것 같아요. 입히면 다 잘 어울리니까. 예.
<laughs> 네.
오늘은 어떤 포인트가 있습니까, 의상에?
오늘은 살짝 이렇게 목걸이가 좀 많아요.
예.
네, 목걸이들이 이렇게 사실 이렇게 많은 목걸이들을 찬 적이 없는데 이런 좀 블링 블링한 블링 블링하고 뭔가 좀 나쁜 남자스럽지만 뭔가 무대에서 좀 포인트 되게 신경을 썼어요.
아이고, 세상에. 예.
제가 뮤비를 촬영할 때도 골드 색상을 좀 많이 포인트를 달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음, 음.
회사분들한테. 왜냐면은 신이고 태양신인데 어두칙칙하거나 너무 붉은색으로 가면 뱀파이어가 될까봐 그런 확실한 차별점을 의상에도 많이 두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화장에도 많이 신경을 써달라라고 얘기를 해주셔서 아마 I Like That 자체가 태양신을 모티브한 것처럼 이 네, 골드 포인트를 좀 많이 살린 것 같습니다.
음. 골드 포인트. 목걸이 포인트를 좀 잘 살릴 수 있는 혹시 사진 기자님들이 아직 예, 사진을 많이 찍어주고 계셔서 혹시 포즈 혹시 있을까요? 예. 아, <laughs> 예.
이렇게 찍으면 좀
<laughs> 목걸이 포인트. 예. 목걸이도 한번. 예. 아, 좋습니다. 예. 좋네요. 예. 또 춤 노래에서는 내가 이게 강점이다 생각하신 점 혹시 있으신가요? 네.
춤 노래는 일단 제가 팔다리가 길고 네, 이거는 이게 아니라고 말하면 제가 양심이 없기 때문에 네, 팔다리가 긴 건 맞고 근데 그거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아요.
춤.
그리고 어, 사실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I Like That 자체 안무가 처음 시도해보는 좀 어, 힙합 재즈 느낌이 좀 많이 있어요. 힙합 재즈 느낌이 많이 있어서 제가 했던 그런 깔끔한 urban 스타일 춤이 아니라서 되게 많이 노력을 했고 되게 더 무대에서 좀 즐기려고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 포인트들을 살리려고 안무 연습을 많이 했고요. 어, 노래나 랩 같은 경우에도 아까 다른 기자님이 질문해 주셨던 것처럼 거기에 포함되는 것처럼 어, 좀 다채롭게 혼자서 부를 수 있- 있을 때 뭔가 가지고 노는 다른 래퍼분들이나 다른 솔로 가수분들이 선배님들이 이렇게 불, 부르셨을 때 그 느낌을 최대한 좀 맛깔나게 잘 부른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 거를 좀 어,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예, 잘생긴 비주얼도 또 하나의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예, 자기 주장, 자기 주장 강한 눈썹, 예, 많은 브이단 여러분들이 사랑하시더라고요.
네.
예, 비주얼도 빼놓을 수 없죠.
네, 눈썹
예, 예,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 질문, 시간 관계상 마지막 질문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자님, 질문 있으신 기자님, 감사합니다. 네. 자, 중앙에 계십니다.
저기 저기
마이크 전달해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스포츠 서울의 이지석 기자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그 풋 엑스에서 좀 아쉽게 떨어지셨는데 사실 지금 솔로로서 워낙 잘 되긴 하셨잖아요. 근데 좀 최근에 그 프로그램 좀 조작 의혹이 좀 불거지고 이진혁 씨의 좀 승선 실패에 대한 아쉬움의 목소리가 좀 일부 있는데 이런 상황을 보는 좀 심경 같은 게 좀 궁금합니다.
아, 네. 어, 거기에 대해서는 네, 제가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아직 그 일이 수사 중이고 아직 어떤 결과가 나오지 않은 상태라 참가자였던 본인이 대답하는데 조금 부담이 있을 것 같아서요. 예, 조금 기자님 너른 마음으로 이해 부탁드립니다. 예.
네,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양해 부탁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좀 더 이제 앨범과 관련된 질문으로 혹시 있으신 기자님? 네. 안 계시면 저희, 예, 계신가요? 예, 여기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네, 저 동아닷컴 정희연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솔로 데뷔이기도 하지만 그 전에 그룹으로서 데뷔를 했고 또 우여곡절, 나름의 우여곡절 끝에 이렇게 데뷔를 다시 솔로로 하게 됐는데 그 지난날 돌아보셨을 때 어떤 마음이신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일단은 사실 팬미팅 때도 팬분들이 만들어주신 그런 브이씨알이나 그런 영상들을 볼 때 어, 내가 저, 정말 많이 뛰어왔구나, 많이 어, 지치지 않고 열심히 했구나라는 걸 많이 느꼈고요. 지난 날을 되돌아볼 때 느낀 점은 어, 일단 그 허전한 마음들이 있었기에 좀 많이 노력했던 그 시간들이 있었기에 제, 지금의 제가 있다고 느낍니다. 그때는 많이 힘들고 후회하는 날들도 있었지만 지금은 후회가 없습니다. 네, 확실하게 그 날들이 있었기에 제가 지금 있기 때문에 어, 그냥 지금은 행복하고 싶습니다. 좋습니다, 지금은. 네, 감사합니다.
네. 그 행복한 기분을 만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진혁 씨. 본인의 노력으로 이루어낸 성과이니까요. 네, 다시 한번 우리 소중한 질문 주신 기자님들 감사드리겠고요.
감사합니다.
솔로 앨범 솔로 무대에 선 이진혁 씨 데뷔 쇼케이스 지금 함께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활동 계획 어떻게 되나요, 진혁 씨?
일단 솔로 앨범 활동과 함께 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능, 예능도 같이 할 거고, 그리고 다른 티비 프로그램에서도 자주 얼굴을 비칠 예정입니다. 시, 그리고 또 십이월 사일에 팬, 어, 그 필리핀 팬미팅을 하고요. 십이월 이십일일에 마카오 팬미팅을 진행하게 돼서 해외 팬분들에게도 이 I Like That이라는 무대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아, 해외 브이단 여러분들이 또 굉장히 좋아하시겠네요.
네.
예, 좋습니다. 이제 일어나서 이제 마지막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진혁 씨 마지막으로 본격적인 활동에 앞선 각오와 여기 계신 기자님들께 특별히 부탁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전해주시죠.
어, 일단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다 좌석 채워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솔로 가수로서 시작, 새로운 시작을 하는 이진혁의 모습 그리고 행보를 앞으로도 이쁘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늘 열심히 하는 이진혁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진혁 솔로 앨범 솔 미디어 쇼케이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필리핀 팬미팅이 십이월 십사일이라고 하네요.
아, 네.
예.
죄송합니다. 제가 틀렸네요.
십이월 사일에는 대한민국에 계셔야 됩니다. 예.
아, 네네. 십이월 십사일입니다.
예.
기자님 죄송합니다.
예. 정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진혁 솔로 앨범 솔 미디어 쇼케이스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참석해주신 우리 기자님들, 미디어 관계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하겠고요. 앞으로도 애정어린 시선으로 이진혁 씨 활동 지켜봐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아리따운 기사들, 기사 사진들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진행 맡은 예, 진혁이의 브이단 예, 박지선이었습니다. 모두 조심히 돌아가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